안녕하세요. 붕새입니다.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스피노자, 아인슈타인. 아마 이런 유명한 사람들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 유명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이 사람들은 모두 유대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의 40%, 전 세계 억만장자의 30%가 유대인이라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유대인은 부와 지혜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그들의 삶을 이렇게 술술 풀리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그들은 탈무드를 통해 교육받는다는 사실입니다. 탈무드 수업은 미국 로스쿨에서 학위로 인정이 될 만큼, 그리고 아인슈타인은 다시 태어난다면 탈무드를 공부하겠다라는 말을 남겼을 정도로 탈무드는 인간관계에서부터 자녀교육까지 삶의 많은 부분을 관통하고 지혜와 깨달음을 줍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사람, 돈, 처세술, 친구, 자녀교육, 사랑, 배움에 대한 탈무드의 지혜를 통해 여러분들의 삶도 술술 풀려나가길 바라봅니다. 첫 번째, 사람에 대한 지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삶을 미워하지 마라. 너는 그들의 고통을 알 수 없으니까. 파리와 같은 인간은 남의 상처에 모여들고 싶어 한다. 남을 헐뜯는 험담은 살인보다도 위험하다. 사람들은 모두 다르다는 점에서 평등하다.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서 무엇인가 배울 수 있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다. 두 사람이 싸울 때 먼저 싸움을 포기하는 자가 더 고상한 사람이다. 자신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버리지 마라. 한 평생 살아가며 그런 사람 만나는 것은 쉽지 않다. 어떤 사람이든 가까워지면 작아지게 된다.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힘 없고 어려운 사람은 100번 도와줘라. 그러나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조의금은 되도록 많이 내라. 사람이 슬프면 조그만 일이라도 예민해진다. 거짓말쟁이가 받는 최대의 벌은 그가 진실을 말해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란 스스로 자신을 억제할 수 있고 적을 친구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한번 사람에게 속았거든 그 사람을 저주하고 만일 같은 사람에게 두 번 속았다면 자기 자신을 저주하라. 나무는 그 열매로 평가되고 인간은 그가 한 말에 의해 평가된다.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 사람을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지갑과 그 사람의 쾌락, 그리고 그 사람의 불평을 보라. 고마움을 표현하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해라. 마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사가 아니다. 다른 사람은 내 마음속까지 알아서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는 따뜻하게 경의를 표하라. 그러나 그만큼 경계하라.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까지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말라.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잘 대해 주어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나중에 당신이 어려워지면 배신할 사람이다. 나는 스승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고, 친구에게도 많은 것을 배웠고, 심지어 제자들에게도 많이 배웠다. 가장 현명한 사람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다. 두 번째, 돈에 대한 지혜. 돈이 많으면 최소한 돈 때문에 싸울 일은 없다. 그리고 세상 대다수의 문제는 돈에서 비롯된다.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이에 따라 걱정거리도 늘지만 재산이 아주 없으면 걱정거리는 더 많아진다. 내 밥값은 내가 내고 남의 밥값도 내가 내라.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가난이 수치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명예도 아니다. 부자를 칭송하는 것은 부자를 칭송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가 가지고 있는 돈을 칭송하는 것이다. 돈이란 그것을 가지지 못한 사람에게는 매우 소중하게 보인다. 부자가 되는 방법이 하나 있다. 내일 할 일을 오늘 하고 오늘 먹을 것을 내일 먹으면 된다. 동물은 자기와 같은 종류의 동물들과만 생활한다. 늑대가 양과 섞일 수 없고 하이에나가 개와 섞일 수가 있을까? 부자와 가난뱅이도 그와 마찬가지다. 고깃국을 먹고 빚쟁이로부터 도망쳐 다니는 것보다 시래기국을 먹고 당당하게 거리를 활보하는 것이 낫다.
겨울에 땔감을 사는데 써야 할 돈을 여름에 놀기 위해 쓰지 마라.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의식주다. 그러나 그 의식주는 돈으로 마련한다. 공짜로 처방전을 써주는 의사의 충고는 절대로 듣지 마라. 돈은 기회를 만들어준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줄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 성품이 나쁜 사람은 이웃 사람의 수입에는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남의 돈을 빌릴 때 웃지 마라. 갚을 때 울게 된다. 남에게 돈을 빌려줄 때에는 증인을 세우고 선을 행할 때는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하라. 사람은 태어날 때 두 손을 꼭 쥐고 있지만 죽을 때는 두 손을 편다. 태어날 때는 세상 모든 것을 움켜잡고 싶어 하지만 죽을 때는 빈손이기 때문이다. 두툼한 지갑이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텅 빈 지갑이 좋은 것도 아니다. 돈은 모든 것을 좋게 하지도 않지만 모든 것을 나쁘게 하지도 않는다. 돈을 사랑하는 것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돈이 당신을 사랑해야 한다. 가난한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밖에 고생하지 않는다. 세 번째, 인생과 처세에 대한 지혜. 자신보다 현명한 사람 앞에서는 침묵하라. 상대를 물어뜯을 수 없다면 이를 보이지 말라. 자기보다 현명한 사람에게 지는 것이 자기보다 어리석은 사람에게 이기는 것보다 이득이다. 인간을 평가하는 데는 이 세 가지를 보라. 그 사람이 돈 쓰는 법, 그 사람이 술 마시는 법, 그 사람의 인내심. 말을 많이 하는 자는 죄를 피할 길이 없고 슬기로운 자는 자신의 입에 재갈을 물린다. 말을 부리려면 채찍을 주는 것보다 먹이를 주는 것이 훨씬 낫다. 먼저 인사하는 사람이 축복도 먼저 받는다.
현인에게는 7가지 장점이 있다. 첫째, 자신보다 어진 사람 앞에서는 듣는다. 둘째, 남이 이야기할 때는 방해하지 않는다. 셋째, 대답하기 전에 먼저 생각한다. 넷째, 화제와 관계 있는 질문을 하고 도리에 맞게 대답한다. 다섯째, 처음에 해야 할 일과 나중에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행동한다. 여섯째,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정직하게 말한다. 일곱째, 진실을 항상 존중한다. 선과 악을 구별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언제 어디에서나 불행이 닥친다. 의인은 죽은 후에도 산자라고 불리고 있다. 그러나 악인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라고 불린다. 고양이와 쥐는 먹이가 된 동물을 함께 먹고 있을 때는 다투지 않는다. 침묵은 지혜의 울타리다. 침묵도 하나의 대답이다. 지혜로운 자는 다시 젊어질 수 없다는 걸 알지만 어리석은 자는 자신이 늙어간다는 걸 모른다. 단지에 들어간 한 개의 동전은 시끄럽게 소리를 내지만 동전이 가득 찬 단지는 조용하다. 귀는 친구를 만들고 입은 적을 만든다. 어리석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 어리석은 자가 있기 때문에 당신은 현명해진 것이다. 인간은 남의 하찮은 피부병은 금방 알아차려도 자신의 죽을 병은 깨닫지 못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인간은 자기가 가진 것을 소홀히 여기고 자기가 갖지 못한 것을 탐낸다. 한 대 맞은 아픔은 언젠가는 없어지지만 모욕당한 말은 영원히 남는다. 악마가 인간을 찾아가기 너무 바쁠 때는 대신 술을 보낸다. 진짜 귀머거리는 남의 말을 듣지 않는다. 열매가 탐스럽게 열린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 행동은 말보다 소리가 크게 들린다. 좋은 가정, 좋은 아내, 좋은 옷. 이 세 가지는 남자에게 자신감을 갖게 한다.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역시 입으로 걸린다. 촛불 한 자루로 여러 자루의 초에 불을 붙인다 해도 애초에 촛불빛은 흐려지지 않는다.
선을 행할 때는 그것이 초래하는 어려움과 그것이 가져다 줄 행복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고, 악을 행할 때는 일시적인 쾌락이 주는 즐거움과 그것에 뒤따를 불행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라. 누구든 애교를 떠는 자를 조심하라. 기쁜 일보다는 나쁜 일을 더 세심하게 신경 써라. 끝까지 싸워서 원한을 풀고 난 뒤라고 해도 당신의 마음은 개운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용서한 뒤의 마음은 시원하고 맑다. 행복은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실감한다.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지금 당신이 살고 있는 이 순간은 훗날 당신 인생의 가장 좋은 추억이 된다. 남에게 자기를 칭찬하게 해도 좋으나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 말라. 참나무처럼 딱딱하고 굽힐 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갈대처럼 부드럽고 굽힐 줄 아는 사람이 되라. 껍질만 보지 말라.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라. 건강만큼 귀중한 재산도 없다. 내일 일어날 일을 걱정하지 마라. 현재 일도 모르면서 기적이나 이변을 기대하지 마라. 네 번째, 친구와 관련된 지혜. 나쁜 친구는 당신의 수입은 신경 써도 당신의 지출은 생각하지 않는다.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는 사람은 친구를 잃지 않는다. 아내를 고를 때에는 기준을 한 단계 낮추고 친구를 고를 때에는 기준을 한 단계 높여라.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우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 죽어버린다. 당신이 가장 믿을 만한 친구는 거울 속에 있다. 설사 친구가 당신에게 꿀처럼 달더라도 그것을 전부 빨아먹지 말라. 애매한 친구보다는 차라리 분명한 적이 낫다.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슬기로운 자와 벗하면 자연히 현명해지게 되고 어리석은 자와 벗하면 기필코 해를 입게 된다. 친구는 석탄과 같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지만 너무 가까이 하면 몸을 데이고 만다. 친구에는 세 부류가 있다. 음식과 같아서 항상 옆에 두는 친구, 약과 같아서 가끔 필요한 친구, 질병과 같아서 항상 피해야 하는 친구이다.
적에게 숨겨야 할 것은 친구에게도 숨겨라. 당신을 비판하는 친구를 가까이 하고 당신을 칭찬하는 친구는 멀리하라. 편견을 버리면 친구를 얻는다. 다섯 번째, 자녀 교육에 대한 지혜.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주어라. 그러면 한 끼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 평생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자녀가 성장해가면서 부모를 잊는 것은 부모의 교육이 나빴기 때문이다. 자식은 부모의 언행을 따라한다. 그러므로 자식의 말투로 부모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아이에게 무언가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아들에게 근면함을 가르치지 않는 부모는 아들에게 도둑질을 가르친 것과 다를 게 없다. 여섯 번째, 성공과 태도에 대한 지혜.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하라. 당신이 바라거나 믿는 바를 말할 때마다 그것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신은 명랑한 자를 축복하신다. 낙관은 자기뿐만 아니라 남도 환하게 한다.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바닥에 엎드려 있으면 넘어질 일은 없다. 마찬가지로 너무 높이 오르지 않으면 높은 곳에서 떨어질 일도 없다. 단번에 바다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 아침 늦게 일어나고 낮에는 술을 마시며 저녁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인간은 일생을 간단히 헛되게 만들 수 있다. 승자는 존경하고 배울 점을 찾고 패자는 질투하고 그 사람의 갑옷에 구멍난 곳이 없는지 찾으려고 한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때는 아무런 위험도 없을 때이다. 빼앗긴 고지야 다시 되찾으면 되지만 사령관이 용기를 잃으면 어떻게 하겠는가. 가능한 옷을 잘 입어라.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라.
누구나 실패를 할 수 있다. 또한 그 실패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같은 방법으로 또다시 실패를 했다면 더 이상 자신에게 관대해질 필요는 없다. 그것은 이제 상황의 문제가 아니다. 그렇다고 방법만의 문제도 아니다. 반성할 줄 모르는 자신에 대한 각성이 절실한 것이다. 행운이 찾아오는 데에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다. 그러나 행운을 붙잡을 때에는 지혜가 필요하다. 희망은 미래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강력한 무기다. 사람은 세 가지 이름을 갖는다. 하나는 부모가 준 이름이고, 다른 하나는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이며, 마지막 하나는 스스로 성취한 이름이다. 무턱대고 멀리 가면 안 된다. 돌아올 길이 멀어진다. 일곱 번째, 사랑에 대한 지혜. 사랑에는 두 가지 의무가 있다. 하나는 주는 것, 또 하나는 용서하는 것이다. 존경하는 마음이 없으면 진정한 사랑이 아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좋은 아내를 얻은 남자이다. 쓸데없이 아내를 울리지 마라. 하나님이 아내의 눈물 방울을 하나하나 세고 계신다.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젊어서 결혼하여 함께 고생하며 늙은 아내이다. 여덟 번째, 배움에 대한 지혜. 무식이 배우지 못해 모르는 것이라면 무지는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어리석게 행동하는 것이다. 작은 차이지만 무지는 죄다. 자기가 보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막연히 바라보는 사람. 어디에 자기가 서 있는지 모른 채 우두커니 서 있는 사람. 그들은 불행하다. 우리는 지혜를 얻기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며 그 지혜를 유지하려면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한다. 운동이 건강한 몸을 위한 약속이라면 독서는 건강한 정신을 위한 양식이다. 책으로부터 지식을 배우고 인생에서 지혜를 배운다. 여유가 있을 때 배우겠다고 변명하지 말라. 너 자신을 발견하라. 한 시간이라도 좋으니 혼자 조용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